네, 어, 정말 엄청난 경쟁을 뚫고 와주셨다는 우리 서른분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이렇게 일요일 오후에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 먼저 뭐 다른 말보다는 저희 이번 앨범 정말 응원 많이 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오늘 뭐 저번에 언제였죠? 벌써 이 년이 됐나요? 이 년 전에 했을 때 당시 그 팬사인회를 했을 때보다는 조금 다소 다른 느낌, 되게 좀 억제되어 있고 좀 뭔가 제한적이고 이렇지만 어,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규칙 지켜주시면서 함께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좀 약간 좀 많이 노란데, 어, 네. 어, 사진 많이 남겠다, 이거. 아이고, 이거 큰일이네. 아, 그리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 이렇게 힘써주시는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그럼 어떻게 해요? 뭐 그냥 시작을 하면 돼요? 바로 이렇게 시작하나요? 아, 이거 참 그러네요. 뭔가 떠들고 싶은데 일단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아, 이거 참 이게 진짜 과연 효과가 얼마나 좋을지 참 궁금하긴 해요. 제가 그리고 또 오늘 어, 이거, 이것 때문에 약간 좀 밤에 잠을 설쳐서 그런지 뭔지 이틀 전부터 좀 장시간 운전, 그 제가 운전하지 않았지만 장시간 차 안에 있어서 그런지 <laughs> 지금 목에 약간 담이 너무 크게 와가지고 오른쪽으로 많이 조금 뭐 움직임이 조금 어색하다 하면 이해 부탁드릴게요. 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